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삼월 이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섬길 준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오 장입니다. 어저께도 오 장 말씀이었는데 오늘도 오, 역대하 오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목사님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모든 제사장들이 성소를 떠났습니다. 그곳에 있던 제사장들은 차례와 상관없이 몸을 깨끗이 한 뒤 여호와를 섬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이제 성전이 다 지어졌어요. 그리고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지성소라는 그러한 곳입니다. 지성소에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법궤가 있어야 돼요. 언약궤라고도 하는 그런 법궤가 있어야 되었는데요. 어, 그것이 지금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 있다가 이제 성전이 지어지고, 어, 그곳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이제 옮겨오는 그러한 일을 하나, 어, 이제 솔로몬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옮겨, 옮겨오고 난 뒤에 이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제 음, 오늘 말씀에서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게 되면은 제사장들이 이제, 이제 모든 일들을 마치고 이제 성소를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있던 제사장들은 이제 순서를 정해서 이제 성전을 섬기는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차례와 상관없이 몸을 깨끗하게 한 뒤에 하나님을 섬길 준비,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늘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은, 어, 예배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주일날 드리는 예배, 어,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준비를 하고 있나요? 토요일날 어떤 마음으로, 어, 예배를 준비를 하고 있나요? 또, 어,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올 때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나오는지, 어, 한번 우리 친구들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정결하신 분이고, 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나아갈 때, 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가야 될지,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고 우리의 마음을 거룩히 하고, 오늘 제사, 제사장들이 자신, 언제든지 섬길 준비를 하면서 자신의 몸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그 몸, 몸을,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지켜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예배를 준비하면서, 어, 다음날 입고 갈 옷들이라든지 아니면 드릴 헌물을 미리 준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 하나님, 어, 제 마음속에 있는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깨끗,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내일 정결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잠자리에 들 수 있는, 그래서 교회에 나올 때도 아, 그냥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제사장들이 자신의 몸을 깨끗이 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준비를 하였듯이 저희도 예배를 준비할 때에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날게요. 사랑합니다.